네 반갑습니다. 아무나 배우는 영어 이영재 강사입니다. 오늘 쿵푸 팬더 네 번째 시간이고요. 아, 오랜만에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오랜만에 또 어, 해설 강의하는 만큼 더 유용한 표현으로 같이 영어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부분은요. 지금 포 팬더가 퓨리스 5 분노의 오인방을 보기 위해서 지금 어, 어떤 제이드 팔리스라고 하는 궁전에 왔는데요. 어떤 이야기가 펼쳐지는지 먼저 할 부분 들어보고요. 아로 해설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들어 볼게요. 갑니다. 야! Yeah. 올라! <laughs> oh, no no no, no way. I'm coming. We me... we yes. Oh! Hey! Open the door. Let me in. c i t i z e n s of the Valley of Peace. It is my great honor to present to you. Tigris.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어, 한번 같이 연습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자, 첫 문장부터 갑니다. 예, yeah. <laughs> yeah, 하하하고 있죠. 마침내 높은 계단을 올라왔고요. 근데 문이닫힙니다 오래전, 어나, 너는 왜안 돼? 안 돼? 기다려요. 그르죠? I'm coming 가요 가요라고 할때 여러분 I'm coming 씁니다. I'm going 쓰지 않고 I'm coming 해요. <laughs> 우리 go와 come의 차이는요. go는 상대방한테 멀어지게 되면은 go고요. 상대방한테 가까워질 때는 come을 씁니다. 그래서 "그대로 요저 가고 있어요.라고 말할 때는 I'm going이 아니고 I'm coming 씁니다. 지금 포가 이 사람들한테 가까워지고 있죠? 그러니까 i'm coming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들어 볼게요. 뭐라고? i'm coming 됩니다. 한번 안 보고 여러분. 나 하나 가고있어 어떻게 한다고요? i'm coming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떻게? i'm coming 들어 볼게요. I'm coming. i'm coming 가고 있다고 여러분 한번 연습해 보세요. 뭐라고요? 나 가고 있어. i'm coming 하시면 됩니다. i'm coming. yes. 자 문이 잠겨 있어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 Hey, open the door. 뭐라고요? Hey, open the door. 문 열어, 문 열어 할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 보게 해보세요. 문 열어 어떻게요? 해 Open the door. 문 열어. Open the door 할수 있습니다. Hey, open the door. 되고요. Let me in. 그래죠. Let me in 합니다. 우리 let 너무 많이 쓰죠. Let 하면 허락해 줘. Me 내가 in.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허락해 줘나좀 들여보내 주세요 라고 할때 Let me in 하시면 됩니다 나도 들여 보내줘요 Let me in 아시겠죠 자안 보고 갑니다 여러분 나좀 들여 보내줘 어떻게 한다고요 Let me in 나좀 들여 보내줘 Let me in 할수 있어요 Let me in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Citizens of the Valley of Peace 한번더 자, citizens of the valley of p e a c e 합니다 Citizens 하면요 주민을 뜻해요. 주민들, 주민 여러분. Valley 하면 뭐 골짜기, 계곡이 되고요. Peace 하면은 평화입니다. 그래서 평화의 계곡의 시티즌, 주민 여러분. 그래서 평화 계곡의 주민 여러분 이런 표현이에요. Citizens of the valley of peace 됩니다. 듣고 따라해볼게요. Citizens of the valley of peace. 해보세요. 뭐라고요? Citizens of the valley of peace 되고요. It is my great honor to present to you. 한번 더. It is my great honor to present to you. 자, 뭐라죠? It is my great honor to present to you. 합니다. present라고 하면요. 발표하다, 소개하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presentation 아시죠? 그 발표할 때 쓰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presentation 하면 발표가 되고요. present 하면 발표하다, 소개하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it is my great honor. honor 하면은 영광을 뜻합니다. 그것은 나의 어, 위대한 큰 영광입니다. 여기서 to는요, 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To present 소개하는 것이 to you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것이 나의 큰 영광이다. 누구를? Tigris 그렇죠. 암호랑이. p y t h o p y 독사. Crane. Crane 두루미. Monkey. Monkey 어, 원숭이. Matas Matas입니다. 사막이요. The furious five 누구? The furious five. 분노의 오인방입니다 아, 이렇게 어, 이 분노의 오인방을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것이 나의 큰 영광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다시 듣고 리 연습해 볼게요. It is, to... It is my great honor. 나의 큰 영광이에요. To present to you. To present to you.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것이 큰 영광입니다. 이렇게 돼요. 자, 한번 안 보고 제가 운트어 드릴게요. 자, 이것은 나의 위대한 큰 영광이다. 어떻게? It is my great honor. 한번 더요 It is my great honor. 뭐 하는 것이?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것이. 소개하는 것이? To present to you. 여러분들께. To present to you. 나의 큰 영광입니다. It is my great honor. 뭐 하는 것이? To present to you. 이렇게 됩니다. 들어볼게요. It is my great honor to present to you. 이렇게 되고요. 여러분, 연습 한번 하자고 해볼게요. 자, 나의 큰 영광입니다. It is my great honor 뭐 하는 것이 to present to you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것이 이렇게 됩니다. 다시 It is my great honor to present to you. 누구를 tigress, tigress 암호랑이, v i p e r diaper 독사, crane, crane 두루미, monkey, monkey 원숭이, <laughs> mantis, mantis 사마귀. The Furious Five, The Furious Five까지 어, 해설해봤고요. 여러분 오늘 또 우리 바꿔볼 문장 바로 이 문장입니다. It is my great honor to present to you 자 이거를 우리 to를 한번 다른 to t h present를 다른 단어로 써서 문장을 바꿔볼게요 It is my great honor 하면은 나의 큰 어, 영광이다 to 하는 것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present 바꿔서 자 어, 당신과 함께 일하는 것이 저의 큰 영광입니다 일단 저의 큰 영광입니다 It is my great honor 일하는 것이 to work 누구랑? with you 여러분과 너와 당신과 함께 일하는 것이 저에게 큰 영광입니다. It is my great honor to work with you. 여러분 한번 같이 해 볼게요. 시작. It is my great honor to work with you 할수 있고요. 자, 다른 말 한번 해 볼게요. 여기 있는 것이 저의 큰 영광입니다. 여기 있는 것이 저의 큰 영광입니다. 여기에 있을 수 있는 것이 저의 큰 영광이에요. 여기 있다 be here 쓰면 돼요. 제큰 영광이에요. It is my great honor. 뭐 하는 것이 to be here. 여기 있을 수 있는 것이 저의 큰 영광입니다. 한번 더. 저의 큰 영광입니다. It is my great honor. 뭐 하는 것이 to be here. 같이 해볼게요. 시작. It is my great honor to be here. 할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당신을 볼수 있다는 게 저의 큰 영광입니다. 저의 큰 영광입니다. It is my great honor. 당신을 볼수 있다는 것이 to see you. to see you 하면 돼요. 다 붙여서요. 시작. It is my great honor to see you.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어떤 뭐 나의 소개를 한다거나 영어를 꼭 써야 되는 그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영어 써야 될때 처음에 이런 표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It is my great honor to be here. 이런 표현 쓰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해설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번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